안녕하세요. 공기에 겨울 향기가 묻어나오는 쌀쌀한 시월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당신의 영혼을 따뜻하게 데워줄 정마담입니다. 정말 생강차라도 한잔 해야 할 것 같은 날씨인데요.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유튜브 첫날이라 가을 걷이가 끝난 기념으로 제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혹시 옥수수 범벅이라는 음식 아시나요? 달큰하고 따뜻한 옥수수와 콩, 팥을 푹 졸여 먹는 음식인데요. 추석이 끝나고 남은 콩, 팥을 보니 오늘따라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럼 저의 이야기, 할머니의 옥수수 범벅 시작해볼까요?
할머니, 할머니 댁엔 옥수수가 좀 있나요? 엄마네 옥수수는 누렇게 타버렸다고 이번 해엔 옥수수가 없을 거라네요. 할머니 댁 옥수수는 살아남았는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 할머니 있잖아요. 예전에 우리 어릴 때 해주시던 옥수수 범벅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옥수수가 생겨서 옥수수 하나로 콩하고 섞어서 범벅해주면 아이들이 참 잘 먹을 건데 방학 내내 밥하고 간식하고 밥하고 간식하고 벌써 십이 년째 쳇바퀴 돌듯 하루가 밥과 간식을 기준으로 돌고 있어요. 방학 끝쯤 아침 점심을 하고 간식까지 하고 나면 저녁은 준비할 힘이 나지 않아요. 외식이 일수고 저녁 간식으로 깎던 복숭아는 주머니 사정으로 아이스크림이 되기도 했죠. 어제 분명 삼십만 원어치 장을 봤는데 큰아이는 이틀만 지나면 엄마, 우리 엊그제 장 보지 않았어? 왜 이렇게 먹을 게 없지? 라며 이건 엄마 디스인지 물가 탓인지 알 수가 없는 말을 해요. 고등어를 산 지도 오래고 휴가 때 가져가려고 산 소고기 이 킬로그램를 제하면 사실 냉동실에 고기도 없어요. 매일 달걀 프라이에 김을 먹이기도 질리고요. 요리는 진짜 창작이 필요한 행위임이 틀림없어요. 매일 쳇바퀴를 도는 내가 반찬 없다고 앓는 소리를 하니까 엄마는 애한테 매달리지 말라고 갑자기 타박을 놓아요.
삼 년만 지나면 자기네들이 뭘 먹었는지, 잔소리를 했는지, 반찬 투정을 했는지 다 잊을 거라고, 애쓴 거 하나 없다고, 소용없다고, 자길 보라고. 그런데 저는 매일매일 뭘 먹일까 고민 고민하고, 그렇다고 해서 고민이 딱히 빛나지도 않아요. 애들은 자기 혼자 크는 줄 알아요. 사람 속은 시커멓게 타들어가고 먹지 않는 아이는 여름이라 입맛이 더 떨어진대요. 동네 엄마에게 옥수수 네 개를 얻어놓고 가만히 쳐다보았어요. 이걸 뭘 해주지? 이번 여름은 비가 내리지 않고 땡볕에 자라서인지 옥수수가 예년에 비해 한참 모자라요. 알이 덜 차 보이고 왠지 더 하얘 보이고. 그래도 새 옥수수라고 알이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친정에서 앓는 소리를 해도 못 얻은 옥수수인데 한 번에 다 찌고 나면 순식간에 없어질까봐 고민 고민했어요. 그러다가 할머니 생각이 났지 뭐예요? 달콤하고 녹진한 옥수수 범벅. 겨울 내에 묻혀둔 콩, 팥, 한여름 쪄다 먹다 남은 옥수수 알갱이들을 모아서 설탕 조금 넣고 푹 졸이면 더 맛있어지는 옥수수 범벅. 나중에 알았는데 강원도 음식이었대요. 유치원에 들어가기 전까지 할머니 댁에서 지내는 동안 할머니가 종종 해주셨잖아요. 아주 아주 가물가물 기억이 나요. 할머니는 이가 여물지 않은 나에게 손으로 옥수수 알갱이를 후루룩 뜯어주시고 나머지 옥수수 알갱이를 깔끔하게 모으셨어요. 찰옥수수를 푹 끓여서 끈적끈적하고 달콤했던 기억. 팥물이 우러나 검고 투명하게 녹아들던 국물까지. 할머니의 옥수수 범벅은 다른 재료들은 물에 넣고 푹 익히면 찹쌀을 한 수저 섞어서 좀 더 국물이 있고 끈적끈적한 느낌이었어요. 입 안에서 옥수수와 콩들이 미끈미끈 찹쌀풀 덕분인지 혀에 착 달라붙는 단맛이 있었죠. 양은 많이도 아니고 밥 공기 절반. 할머니는 어떻게 그 양을 맞추셨을까? 사십 년이 지난 기억인데도 옥수수 범벅의 느낌이 아직도 생생해요. 부엌 뒤편 그늘진 뒷마당에 나무로 만든 마루에 반질반질한 나뭇결, 사시사철 살얼음 같은 지하수가 올라오던 수돗가, 복숭아, 수박, 거기에 할아버지가 만들어주시던 나무로 만든 장난감. 점심때가 되면 작은 은색 오봉에 할머니가 간식을 담아오시죠. 때를 먹는 사람도 나, 작은 소반 위에 날 위한 하얀 도자기 하나, 내가 쓰던 작은 어린이용 숟가락에 새겨진 작은 흰 곰돌이 얼굴과 숟가락에 반씩 떠서 후후 불어주시던 할머니, 할머니. 나이가 들수록 뭐가 아쉬운지 어릴 때 먹던 음식이 계속 떠오르고 내가 만들면 그 맛이 안 나요. 날 위해 한 주먹도 안 되는 간식을 만드는 할머니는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이런 말을 하면 좀 속상해 하시겠지만 아주 소용이 없는 건 아니었나 봐요, 엄마. 난 할머니가 해주신 모든 음식이 다 기억나는걸요?
사실 옥수수 범벅은 저희 할머니께서 추석 전 송편 빚을 콩을 준비하실 때 만들어 주시던 간식이에요. 송편에 들어갈 콩을 삶고 여름에 모아둔 찰옥수수, 냉장고 속 팥 조금 넣어 팔팔팔팔 끓이면 금세 간식이 되곤 했어요. 저와 할아버지가 함께 오후 간식을 먹을 때라 할머니께서 많이 바쁘셨을 거예요. 그래도 저에게 수저를 내밀어 아 하실 때 얼굴은 어찌나 신이 나 보이시던지 아직도 기억이 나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 따뜻했던 음식에 관한 기억을 함께 나누고 싶어요. 우리가 함께 먹던 단골 떡볶이집, 시장통, 하얗게 김이 오르던 만두가게, 첫 직장에서 깔깔대면서 먹었던 차가웠던 삼각김밥까지 모두가 지나고 나면 눈이 시릴 정도로 그저 정겹게만 느껴져요. 듣고 계신 여러분께서도 이런 기억이 있으시겠죠? 지금 떠오른 순간, 오늘 그 순간을 기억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일 도 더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당신의 따뜻한 이야기를 보내주실 분은 아래 댓글로도 가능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모두 모두 고마워요. 당신의 따뜻한, 더욱 따뜻한 정마담이.